글로벌 무역에 큰 변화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몇 통의 서한에서 비롯됩니다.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는 수입품 관세를 설정하는 새로운 접근 방식을 발표했으며 이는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금요일에 워싱턴은 각국에 서한을 보내 미국으로 들어오는 상품에 적용될 구체적인 관세율을 상세히 설명할 예정입니다. 이는 170개 이상의 국가와 개별 무역 협정을 체결하려던 트럼프의 이전 계획에서 변화된 방식입니다. 트럼프는 많은 국가들과 협상하는 것이 얼마나 복잡한지 인정했습니다. 대신 그의 행정부는 10개국씩 묶어서 통보할 계획이며 많은 경우 관세율은 20%에서 30% 사이가 될 것입니다. 그는 우리는 170개가 넘는 나라가 있고 얼마나 많은 협정을 체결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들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접근 방식은 전문가들이 비현실적이라고 평가한 90일 동안 90개의 무역 협정을 체결하려던 이전의 야심찬 목표를 간소화하려는 것입니다. 최근 성공 사례 중 하나는 베트남과의 무역 협정입니다. 미국은 베트남 제품에 대해 40%로 위협했던 관세를 20%로 낮추고 많은 미국 제품은 베트남에 무관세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트럼프는 일부 국가와의 상세한 협정을 암시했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보다 더 광범위한 통보 전략을 선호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글로벌 무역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서한을 받는 국가들은 다양한 관세율에 직면하게 됩니다. 유럽연합, 인도, 일본과 같은 국가들은 이미 각각 20%, 26%, 24%의 높은 관세를 겪고 있습니다. 반면 레소토와 마다가스카르는 각각 50%와 47%라는 엄청난 비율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는 앞으로 몇 주가 바쁘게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는 약 100개국이 10%의 상호 관세율을 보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지만 이는 처음에 목록에 포함된 123개 관할권보다 적은 수치입니다. 7월 9일 마감일이 다가오고 있으며 협정이 체결되지 않으면 관세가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미국은 일부 무역 파트너들에게 우대 조치를 협상했습니다. 예를 들어 영국은 10%의 관세율과 자동차 및 항공기 엔진과 같은 산업에 대한 특별 혜택을 확보했습니다. 한편 일부 국가들은 아직 협상을 시작하지 않아 더 높은 관세율에 취약한 상태입니다. 트럼프의 전략은 현대 무역 협상의 어려움을 강조합니다. 관세 외에도 농산물 수입 금지와 같은 비관세 장벽이 있습니다. 이러한 복잡성은 빠른 시간 내에 포괄적인 협정을 체결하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왜 이것이 중요한가요? 관세는 전 세계적으로 상품, 기업, 소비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서한 기반 통보 시스템으로 전환함으로써 미국은 무역 정책을 신속히 추진하려 하지만 논란과 경제적 여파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7월 9일 마감일이 다가오면서 글로벌 시장과 정부가 어떻게 반응할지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전략이 더 원활한 무역 관계를 가져올까요? 아니면 더 많은 긴장을 초래할까요? 시간만이 답을 알려줄 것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대담한 움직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역을 간소화할까요? 아니면 더 많은 문제를 야기할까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글로벌 무역과 정치에 대한 더 많은 업데이트를 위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